국내 유일의 익산 국가식품클러스터에서 수출 상담회가 열렸습니다. 한류 열풍을 타고 K-푸드의 세계적인 인기가 높아져 해외 바이어들이 대거 익산을 찾았습니다. 조경모 기자입니다.
상담 창구마다 식품기업 관계자들과 해외 바이어들이 북적입니다. 관심 제품을 놓고 꼼꼼한 질문과 설명이 오갑니다. 이번 수출 상담회에는 열 개 나라에서 이십여 명의 해외 바이어가 찾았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 불고 있는 K-푸드 열풍에 따라 경쟁력 있는 상품을 찾기 위해서입니다.
We're looking for products which are available to be exported to the U K. Uh, in the U K, there's a lot of demand for Korean products. Uh, I think in general, Korean products are um, not ready for export. So we're looking for products which are ready to meet the technical standards in the U K market.
간편식과 가공식품 등 국가식품클러스터 입주기업 등 국내 식품기업 서른 곳이 참여했습니다. 특히 전문가 평가에서 해외 시장 경쟁력을 인정받아 참여 자격을 얻었습니다.
바이어 발굴이 가장 큰 목표이고요. 그러면서 이제 그 저희 제품을 바이어 분들한테 저희 제품을 소개하고.
해외 바이어들은 산단 기반 시설과 생산 공장을 둘러보며 K-푸드의 품질과 기술력을 직접 확인했습니다.
바이어들은 한국 식품에 대한 신뢰도를 얻어갈 수 있고요. 참여 기업들은 바이어 상담을 통해서 얻은 정보를 가지고 수출에 어떻게 접목시킬 수 있는지에.
지난해 처음 익산에서 열린 수출 상담회의 수출 계약 규모는 십억 원 정도. 올해는 더 많은 성과를 내 익산이 명실상부한 글로벌 식품 중심지로 떠오를 수 있을지 주목됩니다. KBS News 조경모입니다.